네, 주말인 토요일 가을비가 세차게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교차가 크지만 낮에는 선선함이 감도는 쾌적한 가을 날씨 지나고 있는데요. 네, 토요일엔 가을비 소식 있습니다. 네, 일부 남해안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다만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으로 강하게 쏟아지는 곳 있겠고, 국지성 호우로 지역별 강수량 차이가 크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 있겠고요. 내륙 곳곳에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토요일 저녁부터 비는 잦아들고 일요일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주말 동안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 도에서 십육 도, 낮 최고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구 도에서 십육 도, 낮 최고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낮아져 한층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